할렐루야. 구월 십육일 목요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하여 사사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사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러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이르되 우리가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며 한 사람도 자기 집으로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이제 기브아 사람에게 이렇게 행하리니 곧 제비를 뽑아서 그들을 치되 우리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을 뽑아 그 백성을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고 그들에게 베냐민의 기브아에 가서 그 무리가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된 일을 행한 대로 징계하게 하리라 하니라. 이와 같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하나같이 합심하여 그 성읍을 치려고 모였더라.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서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그런즉 이제 기브아 사람들 곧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우리가 그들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거하여 버리게 하라 하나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읍들로부터 기브아에 모이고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때 그 성읍들로부터 나온 베냐민 자손의 수는 칼을 빼는 자가 모두 이만 육천 명이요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인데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혹시 전쟁이나 싸움을 좋아하는 분이 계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쟁이나 싸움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전쟁이나 싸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없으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성경은 평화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중에 하나도 구원이라는 참된 평화를 이루시기 위해 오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보면 참으로 전쟁과 싸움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구약에 나온 전쟁의 숫자를 대략적으로 세어보았는데요. 그 수가 약 육십오에서 칠십 개 정도가 됩니다. 아마 제가 세어보지 못한 전쟁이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전쟁까지 포함한다면 정말 많은 수의 전쟁이 구약 성경 가운데 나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이 총 삼십구 권이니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각각의 구약 성경책에 약 하나에서 두 개 정도의 전쟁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 셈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전쟁들을 보면 마음이 참으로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수많은 전쟁들을 보면서 우리는 죄인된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잔인해지고 포악해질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이십 장에서도 우리는 전쟁 이야기를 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평상시와는 조금 다른 전쟁입니다. 예전에는 이스라엘과 다른 족속들과의 전쟁이었다면 지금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와 다른 열한 지파와의 전쟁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전쟁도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으십니다.
특히 타락할 대로 타락한 사사기 시대에 일어난 내부의 전쟁은 지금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저와 그 메시지를 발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백성은 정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열한 지파는 레위인의 첩을 범하고 살해한 기브아 사람들의 악행에 대해 심판을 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기브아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는 어제 새벽 말씀을 통하여서 자세히 들으셨을 겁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 이 말씀 구절을 처음 접했는데요. 그 당시 상당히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대부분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레위인은 백성 앞에서 자기가 당한 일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제사장의 자격이 있는 레위인으로서 자신의 불경건한 모습과 자신이 첩을 불량배들에게 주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가 겪은 상황이 쉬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제사장으로서 더 현명한 선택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는 오직 자신이 당한 피해 사실에 대해서만 말을 하였습니다. 레위인의 발언을 듣고 흥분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른 해결책들은 생각지 아니하고 먼저 전쟁을 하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다 함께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 앞에 공동체의 죄를 회개한 것이 아니라 사십만 명의 보병을 모았고 기브아 사람들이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렇듯 레위인의 정직하지 못한 발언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공동체는 서로 전쟁을 해버리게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레위인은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지 않고 자신의 목적을 달성할 수는 있었지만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에 큰 위기를 가져오게 되었던 것이죠. 잠언 십이 장 십구 절은 정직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진실한 입술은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혀는 잠시 동안만 있을 뿐이니라. 또한 잠언 십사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진실하고 정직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진실하고 정직하려고 하다 보면 때론 손해를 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게 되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수도 있고요. 방금 읽어드린 잠언 십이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정직하지 못한 모습은 잠시 동안은 괜찮습니다. 나를 유리하게 만드는 것 같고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원히 보존되지 못하는 이유는 그것이 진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직하지 않은 모습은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마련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정직하게 말하는 입술을 가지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야 합니다. 물론 이 정직은 나에게 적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타인에 대해서 말할 때 내 기준에서 내가 생각하는 바에서 정직하게 말을 하게 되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상대방에게 의도치 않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직해지는 입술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과 더불어 한 가지 더 기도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타인과 대화할 때는 하나님의 지혜로 이야기할 수 있는 입술을 달라고 기도하여야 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도 때로는 지혜롭지 못하게 타인과 대화할 때도 있고 정직하지 못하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참으로 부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마다 바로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동일한 실수를 하지 않기로 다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금 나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정직한 입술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을 축복하는 입술로 바꾸어 주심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교회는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기브아 사람들과 전쟁을 하기로 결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최후의 통첩같이 기브아 사람들이 속해 있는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범죄를 저지른 불량배들을 심판할 테니 자신들에게 넘기라고 합니다. 만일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범죄자들을 스스로 잡아내어 주었다면 이스라엘 열한 지파들은 그들만 징벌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열한 지파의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이 비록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들이지만 자기들이 속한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의 편을 들었던 것입니다.
저는 베냐민 지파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전형적인 가족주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가족주의는 얼핏 보면 좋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족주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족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가족을 가장한 가짜 가족을 가족주의라고 합니다. 서로가 가족은 아니지만 같은 교회 또는 직장에 다니기 때문에 서로의 관계가 형, 동생과 같이 얽혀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형, 동생하며 지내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형, 동생이란 이유 때문에 관계 안에서 계급이 정해지게 되고 그들만의 그룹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 구성원 중에 누군가 올바르지 않은 행동을 하더라도 계급과 관계로 맺어진 그룹이기에 그들은 잘못된 행동을 따르거나 아니면 그저 묵인하게 됩니다. 가족주의는 이렇게 계급과 관계에 의해서 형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찾기보다는 사람들과의 관계성과 신분과 계급에 의존하여 교회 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가 속해 있는 그룹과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더 소중하고 중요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의 그룹에 속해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무관심하게 됩니다. 굳이 일부러 배척까지는 안 하겠지만 그들을 환영하지는 않게 됩니다. 자기들만의 가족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 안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이 가족주의를 진짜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은 교회를 비유할 때 하나님의 집 같은 곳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교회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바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가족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에게 집안 대대로 내려온 가훈이 있는데요. 혹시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은 네 편, 내 편을 가르지 않습니다. 가족이 실수하였을 때 그것을 책망하거나 비난하지 않습니다. 가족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이 아프면 내가 아픈 것처럼 같이 아파합니다. 잘못을 한 사람이 있을 때 함께 회개하고 그것에 대한 책임을 함께 나누어 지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족 안에서는 직분은 있을 수 있지만 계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새로운 가족이 왔을 때 무관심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환영하고 축복해주고 가족으로서 맞이해줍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를 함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기 때문에 더욱 관심을 가지고 사랑해 주는 것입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세심하게 살펴주고 그 상대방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 잠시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았으면 합니다. 나는 정말 교회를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여기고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교회를 가족인 척하며 나를 위해 또는 내가 속해 있는 그 그룹을 위해 교회 생활을 하는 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된 모습을 모두 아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장시켜 주십니다. 지금까지 정직하지 못하였던 삶의 부분이 있으셨거나 교회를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여기지 못하였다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새롭게 결단하며 살아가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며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주님, 우리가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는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입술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나에 대해서 말할 때는 정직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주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할 때 모든 성도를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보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게 해주시고 서로를 바라볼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것 같이 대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